아, 그래? 한참이네 아직. 어.
불꽃놀이도 한대 런던 아이에서.
어. 어.
커피 만다고?
어.
아, 전화 왔어. 아. 이렇게 서른이 돼가겠지? 그치.
일 년 남았잖아요.
와, 마지막 이십 대는 좀 크다. <laughs> 진짜.
십 대에서 이십 대 넘어갈 때는 오히려 좋았잖아.
아, 너무 좋지.
어, 좋은 거잖아.
그지?
이건 또 느낌이 다르겠다.
이십 대 일 년.
금방 지나갈 거긴 한데.
지동아, 그렇지.
아니, 말이 안 되잖아.
아니야.
아, 옵사이드잖아.
뭔 오프사이드야, 라인 다 깼는데. 그렇지.
아, 뭐야. 아, 나 진짜.
아씨.
진짜. 야, 시간 많아.
어, 너무 아, 진짜 에바.
아직 있어, 아직 있어.
지성아.
아니야.
가져가.
아, 진짜.
나 왜?
아, 나 진짜.
골 두 바퀴 넣을 줄 몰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! 아, 뭐야.
아, 거기다 가운데로 주냐.
야, 크로스 올라오면 안 된다니까.
여기다. 아,
블라호비치. 어? 깜비아소.
그가 원투쓰리.
아, 나 진짜. 아니, 또 몇 골이 나온 거야, 형. 두 경기 다 아홉 골 나왔어. 아, 뭐 마실 건데. 아.
이거라고. 이게 축구라고.
슈팅 일곱 개 다섯 골. 어디서 하지? 근본인 터미널에서 해야 되나, 형? 그래도? 모든 길은 통하는 곳에서 해야 되나?
오케이, 거점으로 가자.
어, 아직 근데 지금 터미널 좀 조용하다, 형. 생각보다.
어, 그런데 사람이 없네?
생각보다 조용하다.
야, 왜 이렇게 없냐? 요즘 좀 트렌드가 바뀌었나?
그니까. 가운데 사람 엄청 많네. 어, 여기 애들 모여있어요.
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.
모여있어.
그래도 북적치는, 북적한 데로 가야지, 그지, 그지.
<laughs> 모여있어. 다 스무 살이 줄 서고 있어. 술집에 줄 서고 있는 거 아니야?
나도 그랬어, 나도.
줄 서고 있어. 미쳤어.
와, 다 웨이팅이야?
열두 시 기다려야 돼. 들어가는 거 보자요. 네 대, 네 대, 네 대.
와, 하나, 둘, 셋, 네 대야?
네 대야, 네 대.
와, 그러네, 저기도 있네.
다섯 대야, 다섯 대요.
와,
줄 쓸까 봐, 줄 쓸까 봐.
와,
아, 뭐야, 이 시, 실화야? 와. 아, 나 처음 봐, 형. 줄 서 있, 이렇게 줄 서 있어, 원래?
그래, 나도 뭐 처음 본다, 이런 거.
열두 시야. <laughs> 했다 했다.
아직 안 하는 거 아니야? 했어?
열두 시 열두 시.
어, 이제 하는 거 아니야?
아니 했, 이게 늦잖아.
아,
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. 아.
스물아홉이다.
아.
고맙습니다, 고맙습니다, 고맙습니다. 우리 잘해봅시다. 예.
아니.
야, 슬 쏘시던데?
아, 쓱, 아, 돌자, 쓱 돌자. 쓱 돌자, 쓱 돌자.
재밌다.
아니, 근데. 아니, 활기 미쳤다, 활기 미쳤다.
와.
미쳤어, 미쳤어. 우와.
우와, 대박. 와, 사람 이렇게 많아.
우와.
와, 와.
우와, 이거 연말.
우와.
우와.
야, 여기도 꽉 차있네.
와.
재밌다. 근데.
아, 나 근데 이렇게 많은 인파 처음 본다요?
야.
우리 이렇게 많지는 않았어.
그니까.
아니 근데 아, 너 너무 너무 활기차고 좋아.
예.
나 너무 활기차고 매일 이랬으면 좋겠어. 매일 주말 이랬으면 좋겠어.
야, 대박이다, 진짜.
일단 들어가자. 현재 시간 한 시 육 분 막 지나고 있습니다. 내일 아침에 또 친구들 데리고 이제 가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내, 내년 새해는 한번 외국에서 보내볼까? 갑자기 문득 생각이 드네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내년 새해를 외국에서 보내볼까, 진짜?